반갑습니다. 삶의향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첫 만남에서는 참 멋지고 좋은 사람이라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어딘가 불편하고 왠지 모르게 실망하게 되는 관계 말이에요. 아마 삶의 경험이 깊어질수록 그런 상황들을 마주했던 순간들이 더 많아지셨을 겁니다. 이 세상에는 겉으로 완벽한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거든요. 하지만 신기하게도 아주 사소하고 작은 행동 하나에 그 사람의 진짜 얼굴이 예상치 못하게 드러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바로 그 작은 순간들의 숨겨진 진실을 이야기해 드릴게요. 이 오디오북을 듣고 나면 이제 아무도 여러분을 섣불리 속이거나 상처 줄 수 없을 겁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예전에 한 존경하는 분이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지아 씨, 말은 물처럼 흘러가 금세 기억에서 희미해지지만 작은 행동 하나는 상대방의 마음에 깊이 새겨져 신뢰를 쌓기도 하고 때로는 완전히 무너뜨리기도 하죠. 저는 그 말씀이 깊이 와닿아 그때부터 주변 사람들의 아주 작은 행동들을 주의 깊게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발견들을 하게 되었죠. 마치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듯 사람들의 숨겨진 본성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발견한 결정적인 5가지 신호들을 여러분과 나누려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여러분을 둘러싼 인간관계가 더욱 명확하고 깊이 있게 다가올 겁니다. 첫 번째 신호, 문 닫힘 버튼의 진실. 출근길 아파트 엘리베이터 안이었습니다. 멀리서 어떤 분이 숨 가쁘게 달려오며 엘리베이터를 향해 손을 흔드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아직 충분한 시간이 있었음에도 함께 타고 있던 옆집 진우 씨는 망설임 없이 문 닫힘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분은 아쉽게도 엘리베이터를 놓치고 말았고 진우 씨의 얼굴에는 어떤 미안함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런 행동은 참 사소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순간 진우 씨의 가치관을 읽어낼 수 있었습니다. 나의 편의와 시간이 다른 사람보다 더 중요해. 남이 조금 불편해도 내가 편하면 그만이지. 이것은 무의식적인 이기심의 명확한 표현입니다. 이런 분들은 중요한 순간에도 다르지 않습니다. 자신의 이익과 편의를 가장 먼저 챙기고 다른 사람들은 늘 그 다음 순서로 밀려나죠. 회사에서 프로젝트를 할 때나 가까운 친구와의 약속에서도 이런 모습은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진우 씨는 결국 함께 일하는 동료들에게서 신뢰를 잃고 고립되는 길을 걷게 되더군요. 여러분 주변에도 혹시 이런 유형의 사람이 있었는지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다음번에 누군가 엘리베이터 문 닫힘 버튼을 누르려 할 때 잠시 그 사람의 표정을 살펴보는 것도 좋습니다.
아마 여러분의 직관이 뭔가 말해줄 것입니다. 두 번째 신호, 약자에게 대하는 태도. 제 친구 현우 씨는 소개팅을 나가기 전에 늘 제게 조언을 구하곤 했습니다. 제가 그에게 해주었던 가장 중요한 조언은 이것이었습니다. 상대방이 식당 직원분께 어떻게 대하는지 꼭 살펴보세요. 현우 씨는 처음에는 고개를 갸웃했지만 나중에는 이 조언이 얼마나 통찰력 있는 말이었는지 깨달았다고 합니다. 얼마 전 현우 씨는 새로 만난 지선 씨와 데이트를 했습니다. 첫인상은 아주 멋지고 우아해서 마음에 쏙 들었다고 해요. 하지만 주문한 음식이 조금 늦게 나오자 지선 씨의 표정이 굳어지기 시작했고 서빙하는 직원분께 짜증 섞인 목소리로 몰아붙이더군요. 이걸 지금 기다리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얼마나 바쁜 줄 아세요? 현우 씨는 그 순간 지선 씨에게서 차가운 기운을 느꼈고 깊은 당황스러움을 감출 수 없었다고 합니다. 사회적으로 약자라고 인식될 수 있는 위치의 사람에게 무례하게 대하는 모습은 그 사람의 진짜 인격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실제로 미국 코넬 대학에서 5년간 진행된 추적조사에서도 서비스업 종사자에게 무례한 태도를 보이는 사람일수록 대인관계에서 자기중심적이고 문제가 발생했을 때 내로남불식의 태도로 책임을 회피하는 성향이 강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겉으로 아무리 부드럽고 매력적으로 보여도 결국 언젠가 당신에게도 그 진짜 본성을 드러낼 것입니다. 자신이 우위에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 감추고 있던 본색이 드러나는 법이니까요. 현우 씨는 결국 지선 씨와의 관계를 더 이상 이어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나중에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아 씨 말 듣길 정말 잘했어. 처음부터 이런 모습을 알았으니 더 큰 상처를 피할 수 있었지. 세 번째 신호, 경계선을 허무는 손길. 오랜만에 만난 대학 동기 서연 씨는 항상 활기차고 스스럼없는 성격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녀와 카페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는데 서연 씨는 제 가방을 보더니 아무 말도 없이 덥석 잡고 열어서 들여다보더군요. 그러면서 지아 씨, 이거 새로 산 거예요? 예쁘다. 라며 자기 일처럼 말을 이어나갔습니다. 순간 저는 적잖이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행동은 단순한 호기심만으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다른 사람의 개인적인 경계선과 사적인 영역을 존중할 줄 모르는 자기 중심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처음에는 사소한 물건에서 시작되지만 관계가 깊어질수록 점점 당신의 개인적인 경계선마저 무너뜨리려 할 것입니다. 나중에는 당신의 사생활, 개인적인 선택, 심지어는 인간관계에까지 간섭하려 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서연 씨의 이런 행동은 시간이 지날수록 심해졌습니다. 제가 만나는 사람에 대해 꼬치꼬치 캐묻거나 제 옷 스타일에 대해 대놓고 평가하고 심지어는 저의 재정 상황에 대해 함부로 조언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저는 서연 씨와 적절한 거리를 두기로 결정했습니다. 건강한 관계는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신호, 스마트폰이 가리는 경청. 회사 동료 강민 씨는 스마트폰을 손에서 놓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점심시간에 중요한 업무 이야기를 하거나 퇴근 후 개인적인 고민을 털어놓을 때도 강민 씨는 끊임없이 스마트폰 화면을 응시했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다 마치기도 전에 메시지에 답장하거나 SNS를 확인하는 모습은 비일비재했습니다. 이런 행동은 무의식적으로 지금 내가 하는 이야기보다 내 스마트폰 속 내용이 더 중요해. 당신은 내 온전한 관심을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야라는 메시지를 보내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소통과 경청의 기본조차 되어 있지 않은 사람과 깊은 관계를 이어간다면 언젠가는 심한 소외감과 내가 무시당하는 건가 하는 불쾌감을 느끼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저는 강민 씨와 대화할 때마다 벽을 느끼는 듯 했습니다. 아무리 진지한 이야기를 해도 그의 시선은 항상 다른 곳에 머물렀습니다. 결국 중요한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하게 되었을 때 강민 씨는 제 의견을 제대로 경청하지 않았고 그 결과 프로젝트는 큰 난항을 겪게 되었습니다. 타인의 말을 경청하지 않는다는 것은 결국 그 사람의 생각과 감정 또한 존중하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강민 씨와의 관계는 결국 업무적인 최소한의 관계로만 남게 되더군요. 이 오디오북을 듣고 계신 여러분, 잠시 멈춰서서 당신은 대화 중에 상대방에게 온전히 집중하고 있는지 자신을 돌아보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관계를 얼마나 튼튼하게 혹은 위태롭게 만들 수 있는지 깨닫게 될 겁니다. 다섯 번째 신호, 작은 부탁에 대한 반응. 새로 이사온 옆집 건우 씨는 늘 깔끔한 차림에 젠틀한 미소를 짓는 분이었습니다. 하루는 제가 혼자 무거운 짐을 들고 계단을 오르는데 그를 마주쳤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저기, 건우 씨, 잠깐 이것 좀 들어주실 수 있으세요? 하고 부탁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순간 짜증이 스치는 듯 했습니다. 이내 미소를 지었지만 제가 지금 좀 바빠서요. 죄송합니다. 라며 서둘러 자리를 피했습니다. 겨우 몇 초면 되는 작은 도움이었지만 그는 기꺼이 베풀지 않았습니다. 이런 사소한 부탁조차 귀찮아하거나 짜증스러워하는 반응은 그 사람이 상대방을 배려하거나 마음을 나누려는 의지가 전혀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작은 도움조차 기꺼이 베풀지 못하는 사람은 중요한 순간에 당신을 도와줄 리 없습니다. 반대로 작더라도 기꺼이 타인을 돕는 사람들은 결국 큰 신뢰감을 주고 진정한 관계를 만들어갑니다. 그들은 언제나 마음의 문을 열 준비가 되어 있고 타인의 어려움에 기꺼이 손을 내밀죠. 결국 저는 건우 씨에게서 일종의 거리감을 느꼈고 그와의 관계는 늘 피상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완벽한 겉모습 뒤에 숨겨진 차가운 본성을 읽어냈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사람의 본성을 엿볼 수 있는 5가지 작은 행동 신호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이 신호들은 처음에는 미세하고 잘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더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이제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는 실마리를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여섯 번째 신호, 말버릇의 그림자. 사람의 본성은 행동뿐 아니라 말에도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독일의 위대한 철학자 비트겐슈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언어의 한계가 곧 내 세계의 한계다. 그 사람이 평소 어떤 말을 자주 하고 어떤 방식으로 표현하는지를 주의 깊게 들어보면 그 말 속에 그 사람의 진짜 세계, 진짜 본성이 담겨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1. 자기 자랑이 가득한 대화. 새로운 모임에서 강호 씨를 만났습니다. 강호 씨는 분명 유능하고 똑똑해 보였지만 대화의 대부분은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를 어필하는 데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나도 그거 해봤는데 말입니다. 제가 예전에 이런 경험이 있어서 그때 제가 어떻게 했냐면, 그의 말에는 늘 나가 중심이었죠. 처음에는 그를 경험 많고 자신감 넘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런 말버릇 뒤에는 강렬한 인정 욕구와 숨겨진 열등감이 가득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끊임없이 자신을 증명하고 싶어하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정받고 싶어하는 갈증이 그의 말로 흘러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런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면 당신을 경쟁 상대로 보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모임에서 제가 좋은 성과를 내거나 칭찬을 받으면 강호 씨는 진심으로 기뻐하기보다는 은근히 비꼬거나 자신의 경험과 비교하며 저를 깎아내리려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나중에는 모임 자체가 불편해질 지경이더군요. 2. 대화를 끊는 습관. 제가 속한 동호회에는 늘 윤정 씨가 있었습니다. 윤정 씨는 다른 사람의 말을 끝까지 듣지 않고 중간에 끼어들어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곤 했습니다.
건강한 대화는 마치 캐치볼과 같아서 서로 공을 주고받으며 리듬감 있게 이어져야 하는데 윤정 씨는 늘 혼자서 공을 움켜쥐고 절대 놓지 않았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내가 이 상황에서 더 우위에 있어, 내 의견이 더 중요해라는 강한 권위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소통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일방적으로 자신의 생각만 전달하려 할 뿐이죠. 윤정 씨와의 대화는 항상 답답했고 저는 결국 그녀에게 제 이야기나 감정을 제대로 털어놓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좋은 사람이었지만 저의 이야기를 진정으로 공감해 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3. 지나친 겸손에 가면. 직장 상사인 박 부장님은 늘 아유, 제가 뭘 했다고요? 아닙니다. 전 별로 한 게 없어요. 저는 정말 부족한 사람이라서요. 라며 자신을 낮췄습니다. 언뜻 보면 겸손해 보였지만 저는 그의 눈빛과 표정에서 어딘가 다른 신호를 감지했습니다. 그의 겸손함은 더 칭찬해줘. 왜 더 인정해주지 않아? 라고 말하는 듯 했습니다. 스탠포드 대학 심리학과의 장기 연구에 따르면 이런 겸손 포장형 자기 어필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관계가 깊어질수록 은근한 질투와 비교 심리를 드러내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나중에는 뒤에서 사실 별거 아닌데 사람들이 너무 과대평가하는 것 같아 같은 험담으로 이어질 확률이 일반인보다 3.4배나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박 부장님도 저의 작은 성공에 대해 대놓고 칭찬하기보다는 은근히 다른 직원과 비교하며 질투하는 모습을 보이곤 했습니다. 진정한 겸손은 자신을 낮추는 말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4. 상처 주는 농담의 칼날. 동창회에서 만난 민수 씨는 항상 유쾌했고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유머는 종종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는 농담으로 이어지곤 했습니다. 제가 열심히 노력해서 얻은 성과를 이야기했을 때 그는 야, 지아 씨는 뭐 그렇게 열심히 사나? 조금은 즐기면서 살지 그래. 라며 비아냥거렸습니다. 제가 불편한 기색을 내비치면 그는 에이, 농담인데 왜 그래? 기분 나빴어? 그냥 재미있게 하려던 말이야. 라며 자신의 무례함을 정당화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농담이야말로 그 사람의 본심이 가장 솔직하게 드러나는 언어입니다. 상대방을 무시하거나 깎아내리려는 심리, 자신이 우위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은 욕구가 농담이라는 포장지에 쌓여서 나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언젠가 반드시 당신에게도 상처 주는 말들을 툭툭 던질 것이고 당신이 상처받았다고 표현하면 오히려 당신을 농담도 못 받아주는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5. 당신은 참 독특하군요. 돌려 말하는 비난의 화살. 우리 팀의 김 대리님은 직접적으로 비난하는 법이 없었습니다.
대신 항상 돌려 말하는 방식으로 타인의 잘못을 지적하거나 비꼬는 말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낸 기획안을 보며 아, 지아 씨는 참 독특하네요. 역시 지아 씨는 저랑 다르죠. 그런 생각도 하는군요. 라고 말했습니다. 겉으로는 평범한 말처럼 들리지만 그 안에는 난 당신보다 위에 있어. 당신의 선택은 좀 이상해. 나라면 그렇게 하지 않을 텐데라는 미묘하고도 명확한 메시지가 숨어 있었습니다. 이런 말들 뒤에는 늘 마음속 비교 의식과 우월감이 은근하게 스며 나옵니다. 이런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절대로 상대방의 성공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뻐해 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항상 뭔가 흠을 잡거나 깎아내릴 요소를 찾으려 하고 은근히 상대방의 자신감을 떨어뜨리는 말들을 지속적으로 던지죠. 언젠가는 반드시 당신을 직접적으로 깎아내릴 더 강한 말들을 찾아낼 사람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오디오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잊지 마세요. 변화의 시작, 나를 바꾸는 작은 습관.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관찰하고 판단하며 살아가지만 동시에 다른 누군가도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좋은 인연을 만나고 싶다면 먼저 내가 좋은 신호를 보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주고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 될 때 비로소 좋은 사람들이 내 주변에 모여들 것입니다. 독일의 철학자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군가를 오래 바라보면 그 시선의 끝에는 결국 나 자신이 서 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계신가요? 그리고 여러분은 어떤 모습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혹시 지금 이 순간 여러분 마음속에 나도 고치고 싶은 작은 습관 하나가 떠올랐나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종이 한 장을 꺼내서 그것을 적어보세요. 그리고 내일부터 딱 하루에 단 한 번만 그 순간을 인식하고 다르게 행동해 보십시오. 우리 뇌는 스스로 인식하는 순간 오랫동안 굳어진 자동 회로를 실제로 물리적으로 끊어내기 시작합니다. 단 3초의 의식적인 멈춤이 수십 년간 굳어진 무의식 패턴을 바꿔나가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팔짱을 자주 끼는 습관이 있다면 팔짱을 끼려던 순간 아, 지금 내가 팔짱을 끼려 했지? 하고 인식하고 대신 손을 무릎 위에 살포시 포개는 행동을 미리 정해두고 실행해 보세요. 걸음이 너무 빠르다면 의식적으로 보폭을 줄이고 천천히 걸어보는 것입니다. 하루에 단 3번만 이렇게 의식적으로 바꿔도 충분합니다.
독일 베를린 대학 뇌과학 연구팀은 같은 상황에서 의식적으로 다른 행동을 반복하면 뇌는 정확히 21일 후부터 새로운 행동을 기본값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한다는 놀라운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매일 기록하십시오. 오늘 하루 몇 번 의식적으로 멈췄는지, 몇 번 새로운 행동을 실행했는지, 어떤 상황에서 가장 어려웠는지를 간단하게라도 적어보세요. 하버드 대학 행동심리학과에서 8개월간 1200명을 추적 조사한 결과 기록을 꾸준히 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의 습관 개선 성공률이 무려 9.3배나 차이 났습니다. 기록은 단순히 적는 것이 아닙니다. 뇌의 새로운 패턴을 계속 실행하라는 강력한 명령어를 매일 새겨넣는 행위입니다. 습관과 본성은 의지력의 싸움이 아닙니다. 정확한 인식, 구체적인 실행, 그리고 꾸준한 반복 기록의 싸움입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가 차곡차곡 쌓이면 여러분의 무의식이 바뀌고 결국 본성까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오디오북을 통해 여러분의 인간관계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인생은 정말 아름답고 풍요롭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런 관계들로 가득 찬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오디오북을 통해 느낀 점이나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나는 이런 신호를 보고 사람을 피했던 적이 있다. 이런 습관을 가진 내 모습을 돌아보게 되었다 등 어떤 이야기든 좋습니다. 여러분의 진솔한 이야기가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깨달음이 될 것입니다. 다음 오디오북에서도 여러분의 삶에 진정으로 도움이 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과 성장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삶의 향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